신정 선수하고 뛰면 이기려면은 작전을 써야 됩니다. 왜? 원체 잘 뛰니까.
항상 우승을 하시는 음, 그런 선수입니다.
그러니까 그 선수들을 욕하지 말고 그 선수들은 그 분야에서는 저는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DMZ 달리기를 함께 주실 겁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즐기는데 바닥이 노면이 많이 이제 고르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하체 위주로 발목 돌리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셋, 넷. 오늘 즐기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해주신 신정식 선수에게 여러분 다시 한번
참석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모두 다 조심히 잘 다녀오시길 바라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삼, 이, 일, 스타트!
아, 군생활을 철책에서 했는데 즐기러 왔습니다. 재밌게 즐겼네요. <laughs>
안녕하세요. 런코리아 티비의 김현수입니다. 네, 오늘은 DMZ 달리기에 나와 있는데요. 아, 오늘 신정식 선수와 정석근 선수가 함께 달리기도 하고 대화를 좀 나눠보겠습니다. 아, 많은 대회에 참석하시는 마스터즈 분들이라면 이 두 분의 선수를 아, 모를 수가 없죠. 뛰었다 하면 시상대에 올라가시는 분들입니다. 저도 시상식에 올라간 모습은 굉장히 많이 봤는데 대화를 나눠볼 기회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특별히 오신 김에 대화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신정식 선수입니다.
아, 예, 예, 반갑습니다. 어, 저는 오늘 울산에서 어, 최고 밑에서 최고 끝까지 어, 디엠제트까지 왔습니다. 오늘 아무래도 이봉주 선수님이 오신다 해가지고 어, 초대를 받아가지고 어, 흔쾌히 또 건강한 모습을 보기 위해서 그렇게 찾아왔습니다.
아우, 대단하십니다. 울산에서 여기까지.
예, 예.
아, 네, 오늘 오전에 같이 사진도 많이 찍고, 예.
예, 예.
아, 평소에 많이 만나 뵈셨죠? 대회에서는.
어, 울산에서 초, 초대해가지고 어, 보기도 있고 삼일절 대회에 저희가 초청을 해서 어, 이봉주 선수, 선수님 건강하실 때 저희가 초청해서 많이 봤습니다.
네네. 네네. 음.
어, 울산 대회 때 이렇게 인사하고 하는 건 있었지만 어, 이렇게 또 같이 이렇게 뛰어보지는 않았거든요.
네네. 네네.
그래서 오늘 같이 조금이라도 뛰어본 게 아무래도 영광이지 않나 싶습니다.
음, 네네. 네. 네네. 아, 오늘 조그만 거리지만 참 의미 있는 거리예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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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예.
네, 디엠지 안을 같이 뛰어봤다라는 게 뭐 다들 뭐 평생에 처음이었다고 하니까 네, 값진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죠.
오늘 와주셔서 고맙고요. 그 다음, 네, 우리 정석근 선수, 정석근 감독으로도 유명합니다. 먼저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서울에서 온 정석근입니다. 어, 저는 뭐 달리기에 뼈를 묻었다고 할 수도 있는데 참 오래 달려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마스터즈 분들하고 어, 많이 어울리고 어, 달리기가 참 건강에 최고 좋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달려보십시오. 세상을 다 가질 수가 있습니다. 자, 달리기 세상에서 제일 좋은 보약입니다.
네, 아우, 정석근 선수, 우리 정석근 감독께서는 서울에서 오셨는데 원래 고향은 어디신가요?
원래 사투리가 좀 심합니다. 제가 경북 경주에서 고등학교까지
아, 경주
아, 경주
나왔습니다. 예.
울산이면은 좀, 예, 비슷한 거리에서 계셨는데 여기 임진각까지 와서 지금 인터뷰를 하고 있습니다.
가깝습니다. <laughs> 예, 저희는 맞습니다. 예.
평소에 임진각 오기 쉽지 않죠?
대, 예, 예, 그렇습니다.
울산에서.
아, 하지만 저 또 의미 있는 게 제가 또 어, 디엠제트에서 또 근무를 했었습니다, 옛날에.
음. 아, 여기서 근무하셨어요?
예, 예.
예, 예, 예.
아, 여기는 아니지만 디엠제트 철원 쪽에서 근무를 해가지고 아무래도 추억이 묻어나지 않나, 어, 그런 생각으로 뛰었습니다.
아, 네네. 음. 아, 그러면 좀, 좀,
그러면서 오늘 주변을 이렇게 즐기면서 이렇게 보면서 이렇게 뛰었습니다.
예. 네네. 아, 전역한 지 얼마 안 된, 좀 얼마 됐습니까?
아닙니다. 오래됐습니다.
아, 오래됐죠?
예, 예, 벌써 어, 예, 예, 한 이십 년 된 것 같습니다.
야, 오래됐으니까 이제 추억이지. 아, 그렇죠. 예.
<laughs>
한 십 년까지는,
어? 나이가 그렇게 많이 먹었어?
아, 이거 비밀인데, 이거.
<laughs>
전역하고 십 년까지는, 아, 전 정말 쳐다보기도 싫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예, 예. 아, <laughs> 예, 맞습니다.
근데 십 년 지나는 시점부터 이제 새록새록 추억이 되는 거죠.
아, 예, 예.
아, 이십 년 만에 오시니까 추억이 되는.
예, 예, 아무래도, 예.
우리 정석근 선수는 여기 이제 뛰어보셨지 않습니까?
네네네.
네, 어땠습니까?
일단은 이 비포장 도로를 달리면서 많이 들컥들컥거리잖아요. 그 우리나라의 분단의 들컥들컥거림을 느낍니다. 마음이 참 짠합니다. <laughs> 빨리 통일이 되어야 되는데, 빨리 통일이 되어가지고 우리 달리기 좋아하는 분들, 우리 저 이봉주 선배님하고 같이 평양도 좋고 두만강도 좋고 압록강까지 한번 달릴 수 있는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 네, 사실 이제 뭐 정치적인 분위기가 좋을 때, 남북관계가 좋을 때, 어, 여기서 우리 개성까지 마라톤 대회 준비를 해보고 사실 그렇게 했었거든요.
네네.
그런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어, 네.
어떻게 각자 한번 최고 기록이나 칭찬 한마디로 설명을 좀 해주시죠.
음. 저하고 되게 오래 뛰었습니다. 이천 한, <laughs> 저는 달리기를 한 이천이 년부터 시작해서, 어, 만난 지는 한 이천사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그 전에 선수 생활하고 나서, 어, 저랑 이렇게 대회장에서 자주 만났는데 항상 풀코스 부분에서는 항상 우승을 하시는 음, 그런 선수입니다. 어, 그러면서 저하고도 많이 경쟁을 했고요. <laughs> 아, 그리고 달리기를 무척 사랑하기 때문에, 어, 많은 분들한테 이렇게 달리기를 전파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우리 신정식 선수는 지방에서 어 상당히 어떻게 보면은 지방이 좀 서울에 비해서 좀 불모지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특출하게 잘 뛰는 사람이 나오기가 힘들어요. 근데 이렇게 잘 뛰는 사람이 나왔다는 거는 상당한 노력이 있었습니다. 음. 상당히 노력이 있었기 때문에 이 자리에 있었고, 그리고 장점이 뭐냐면은 절대 스피드가 원체 좋아요. 음. 저 예전에 권투를 해가지고 권투도 인터벌 훈련도 하고 상당히 고통스러운 과정을 많이 겪기 때문에 그 과정 속에서 아마 이 마라톤으로 연결되는 고리가 잘 매치가 되는 것 같은데, 그래서 이 스피드가 조-, 좋아가 같이 가면은 져요. 그래가지고 신정 선수하고 뛰면은 이기려면은 작전을 써야 됩니다. 왜? 원체 잘 뛰니까 <laughs> 마지막 가면 백 미터를 십일 초 뛰니까 아, 진다!
음.
빨리 치자! 안 그러면 내가 진다! 작전을 쓰면은 이기지, 안 그러면 못 이깁니다.
아, 네.
원체 잘 뛰기 때문에.
두 분 한 연배 차이가 지금 얼마 정도 나시나요?
그리고
음, 지금 다섯 살 정도 차이 나는 것 같습니다.
아, 다섯 살 정도면 뭐 그 나이 탓인가요? 아니면 <laughs> 우리 얘기 알기로는 이제 우리 정석근 선수는 선수 육상 마라톤 선수 출신이고, 아, 언제까지 선수 선출이었습니까?
어. 네, 예, 예, 예. 선수 출신이었고.
제가 서른까지 이제 선수 등록은 돼 있었는데, 서-, 실제적으로 서른에 그만뒀고 선수 등록은 서른둘까지 돼 있습니다.
네네. 음. 아, 등록은 됐으나 입상 기록은?
예, 뛰지는 않았고, 예. 저도 순수하게 이렇게 마스터즈에서 엘리트로 가는 코스라다 보니까 원체 엘리트의 벽은 높아요.
네네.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엘리트 선수들 금방 잡을 것 같지만은 그게 아니에요.
음. 음.
그 분명히 벽은 있어요.
음. 음.
그 선수들이 그냥 직업으로 그 선수가 됐다는 거는 그 자리에서 최고였기 때문에 그 자리에 간 거고, 저도 마스터즈에서 엘리트의 벽을 느껴봤기 때문에 어, 절대로 마스터즈에서 엘리트 가려고 욕심을 내지 말고 공부했으면 공부하고 기술 배웠으면 기술 배우는 게 맞다고 저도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아, 최고 기록은 최근에 얼마였습니까? 그러니까 선수 시절의 최고 기록하고 또 마스터즈에 넘어와서 최고 기록 한번 말씀해 주시면.
그
네.
제가 말씀드렸지만 선두를 따라갑니다. 무조건 감독 지시가 무조건 선두 따라가.
음.
그러면 뭐 컨디션에 따라 가지고 십오, 이십 킬로미터 따라가서 포기하고, 최고 많이 따라갈 때 선두 삼십 킬로미터까지 따라간 적도 있는데, 풀코스 선수 시절에 완주를 못했습니다.
음.
그만큼 그, 그거는 아마 잘 아실 거예요.
와.
따라가면 어떻게 되는지.
음, 네네. 네.
음.
그리고 마스터즈 와서 그냥 동아에서 공식 메이저 기록은 두 시간 이십팔 분 이십일 초고,
두 시간 이십팔 분
음.
예, 좀 짧은 데서는 두 시간 이십 분 공오 초 뛴 게 있습니다.
이십일 초. 아. 예.
아.
거기가 거리 측정의 문제인가요? 아니면?
거리가 좀 짧았습니다.
<laughs> 아, 짧았군요.
예,
네. 그래서 이제 뭐 공식 대회 아니면은 인정을 잘 안 하는 이런 부분도 있죠.
맞습니다.
우리 신, 신정식 선수는?
네네.
네.
저도 일반 대회는 두 시간 이십 분대가 있지만 메이저 대회 쳐주거든요. 일반 대회는 잘 안 쳐주다 보니까 <laughs> 메이저 대회는 제가 두 시간 삼십 분 삼십일 초입니다. 아, 하프 같은 경우에는 한 시간 구 분 사 초, 그러니까 십 킬로미터 삼십이 분 사 초.
네.
사 초만 넘었어도 한 단계 더 갔을 건데.
그 사, 이상하게 살을 좋아하네.
<laughs> 근데
야구에.
아, 그리고 우리 정석근 선수는 이제 육상 선수 출신이었다. 예, 마라톤 기록은 없지만 <laughs> 그래도 예, 사실 이제 늦-, 뒤늦게 부각되는 분들이 많아요.
네네. 어.
그렇죠? 뭐 히딩크 감독도 네, 선수 시절에는 무명이었습니다. 네, 그런 경우도 있고요. 우리 신정식 선수는 아까 보니까 육상 선수, 마라톤 선수 출신인 줄 저희도 당연하게 알았거든요.
어, 저는 원래 복싱 선수 생활을 이제 하다가 이제 그만두고, 어, 축구에 조금 미쳐 있다가, 아, 예.
네, 네, 네,
맞아. 축구도 너 잘한다.
그러다가 이제 달리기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우연하게 회사에서 어, 단축 마라톤 대회가 있어가지고, 어, 시작했는데 처음부터 솔직히, 어, 재수없다 할 수도 있겠지만 조금 잘 뛰었습니다.
네, 네.
<laughs> 근데 이제 꾸준히 했던 게 바탕이 되어서 그렇게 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음, 음, 네, 네. 아, 기본적인 축구와 복싱에 과-, 단련이 돼 있었고요.
예, 네네.
그러니까 엘리트 복싱 선수였나요?
예, 예.
아니면, 아, 네네.
네, 예. 엘리트 선수를 했기 때문에, 어, 달리기에 엘리트 선수들도 제가, 어, 얼마나 힘든지, 어, 고충도 다 잘 알고 있습니다.
네네. 네네. 네.
<laughs> 예.
아, 그러니까 지금 이제 저는 좀 전문적으로 이제 트레이너나 이런 쪽으로 하시는 줄 알았는데 <laughs> 지금 보니까 평범한 회사원입니다.
아, 예, 예.
<laughs> 그렇죠? 아, 많은 분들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아, 우리 마스터즈 최강자분들께서 두 시간 삼십 분 그리고 삼십 분 안에 들어오는데 최근에 달렸던 리우 올림픽에서 한국 선수가 사-, 그 국가대표 선수죠. 두 시간 삼십 분을 넘어서 들어왔습니다. 그러면 아, 마스터 선수들이 더 나은 거 아니냐, 아, 이런 얘기까지 돌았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저희가 좀 정확하게 오늘 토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자, 이 말씀을 들었을 때 우리 신정식 선수부터. 예, 예.
어, 저 먼저 합니까? 어, 저는 그렇습니다. 엘리트와 마스터즈의 차이는 벽이 너무 크기 때문에 저도, 어, 비유를 해서 달리기가 아닌 복싱을 비유를 하면은, 어, 엘리트 선수하고 일반 학원에서 배우는 거하고 정말 차이가 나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한 손으로 이렇게 가지고 놀 정도로, 어, 다릅니다. 그, 그 정도로 엘리트 선수와 마스터즈 선수와 차이가 갭이 크기 때문에 제가 진짜로 엘리트 선수와 같이 뛴다고 하면 저는 어린이고 성인, 성인이거든요. 그 정도로 차이가 갭이 큽니다. 어, 지금 마라톤 온라인이라든지 어떤 댓글에 보면, 음, 엘리트들을 너무 이렇게, 어, 비하하는 글도 있는데, 많이 응원해 줘가지고 우리 달리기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많이 응원해 줘가지고 저변 확대를 일으켜서 더 많은 선수들이 더 잘 뛸 수 있도록 응원해 주는 게 우리의 역할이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음, 네, 과연 뭐 겸손의 말씀인지 아니면 진실인지 우리 정석근 선수께 한번 <laughs> 의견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리우 올림픽에서 우리나라 엘리트 선수들이 성적이 저조했지만은 그거는 제가 쉽게 좀 표현을 하겠습니다. 내 차가 기름을 사십이 리터를 갖고 있고 일 킬로미터에 일 리터를 사용하면서 가야 되는데 잘 뛰는 두 시간 일 분짜리 삼 분짜리를 따라갑니다. 무리해서 십오 킬로미터를 따라갔습니다. 그러면 십오 킬로미터 갈 동안 기름을 사십 리터를 썼습니다. 그럼 나머지 이 리터로 남은 거리를 뛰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거기서 걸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걷고 뛰고 걷고 뛰다 보니까 결국은 두 시간 삼십 몇 분 기록이 나오는 겁니다. 두 번째는 하계 올림픽이 뭡니까? 여름에 합니다. 덥습니다. 자, 그러다 보면은 자기 기록보다 기본 십 분에서 십오 분 기록이 다운됩니다. 금, 은, 동을 노리고 선수들은 뛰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저도 현역 시절에 풀을 완주를 못한 게 감독이 야 무조건 따라 뛰어, 무조건 따라 뛰어.
네.
세계 랭킹 일 위, 국, 뭐, 국내 랭킹 일 위한테 따라가라고 하면 따라갈 수 있습니까? 못 따라가죠. 그러니까 뭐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그 선수들을 욕하지 말고 그 선수들은 그 분야에서는 저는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최고고 그 지역을 요즘 지자체이기 때문에 지역에서 최고의 선수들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엘리트들이 잘 되면은 마스터즈도 또 같이 올라오니까 우리 선수들을 박수를 쳐주고 더 잘할 수 있게끔 하나 부탁하고 싶은 거는 어, 일본처럼 역전 경기를 활성화시켜 가지고 국민들이 마라톤에 대한 열광하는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주면은 우리나라 다시 뭐 황영조, 이봉주 그런 전설적인 시대가 다시 한번 저는 열린다고 생각합니다.
네네. 저도 역전대회는 꾸준하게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일본 같은 경우에는 정말 역전대회를 많이 하면서 주변에도 응원도 많이 해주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더 선수들도 힘이 나고 더 열심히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의 주제가 어, 잘 뛰는 마스터즈 최강자들이 생각하는 엘리트 선수였는데 갑자기 대한민국 마라톤 발전사까지 <laughs> 정석근 선수한테 질문이 넘어가면 <laughs> 엄청난 네, 끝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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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예. 어, 아무래도 달리기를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laughs> 그런 것 같습니다.
아, 정치적으로 좀 가셔야 되지 않을까.
<laughs> 어, 예.
오히려 연맹이나 이런 쪽으로 가셔야 되지 않을까.
어, 육상연맹 힘을 좀 써야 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어, 목표 자체를 두 시간 뭐 차라리 이십 분을 놓고 갔으면은 오히려 그 목표에 들어가는데, 아, 말씀을 들어보니까 사실 뭐 십 등 하나 메달권에 못 들어가면은 오 등도 의미가 없고 십 등도 의미가 없고 아무것도 의미 없으니까 최대한 따라가다가 안 되면 이제 오버페이스로 이제 기권하게 되는데 포기하지 않고 완주를 했습니다.
음, 네네. 네. 음, 네네. 그렇습니다.
근데 그런 부분들은 전혀 좀 그 인정이 안 되는 그런 것 같아서 좀 가슴이 아팠습니다.
음, 네.
솔직히 좀 안타까운 게 저 개인적으로는요, 정보석 감독님이 한 몇 년만 더 살아 계셨으면은 아마 한국 기록은 아마 바뀌어 있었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왜냐하면 그 당시에 오성근 제인무라는 하프 한 시간 이 분짜리가 있었고, 그분이 돌아가시기 전에 그때 그런 말을 하셨어요. 앞으로 차세대 에이스는 오성근이다.
음.
그렇게까지 오성근 선수라고 있었습니다. 그 두 선수가 이제 코롱 사태 생기면서 군대를 가버렸고, 군대 갔다 와서 다시 운동을 하는데 몸이 그 선수들이 크지를 못해버린 거예요.
음.
두 시간 십삼 분, 십사 분에 끝나버린 거예요. 한 하프 한 시간 이 분 뛸 때, 뛸 정도면은 풀코스를 두 시간 육 분을 뛰어야 되는 사람들이에요.
음. 그렇죠.
그 안타까운 인물들이 성장을 못해버리고 그냥 꺼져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그분이 하, 좀 욕심, 욕심이 삼 년, 그러니까 오 년만 더 살아 계셨으면은 많은 변화가 있었을 것 같았어요.
그런 선수들이 하나씩 툭툭 튀어나왔거든요. 김민 선수라든지 그렇죠. 전은혜 선수라든지 안타깝게 일본으로 넘어가가지고 어, 조금 안 좋은 결과를 얻는 그런 경우도 있어가지고 어, 아무래도 육상 쪽에서 선수들을 생각해서 어, 선수들에 맞는 훈련을 이렇게 제대로 시켜주면 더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두 분을 통해서 마스터즈의 최강자들이 생각하는 엘리트 선수에 대한 얘기를 좀 나눠봤고요. 네, 굉장히 좀 우리가 궁금했던 부분에 대해서 많이 들을 수 있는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말씀 정리 좀 해주시죠.
예, 저는 그렇습니다. 엘리트 선수, 저도 다른 종목이지만 엘리트 선수를 해봤기 때문에 어, 얼마나 힘든지 알고 있습니다. 그 힘듦 속에서 여러분들 끝까지 어, 포기하지 마시고 자기 목표한 기록 이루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네, 우리 정석근 선수.
어, 달리기는 국민 스포츠가 되어야 되고, 어, 모든 사람이 진짜 어린이부터, 어, 노약자까지 이 달리기를 즐기는 그런 세상을 만들었으면 좋겠고, 그 엘리트 선수 입장에서는 그 중심이 되어 가지고 나는 그래도 우리나라에서 최고 가는, 어, 국가대표가 되겠다, 그런 마인드로, 어, 열심히 달리다 보면은 또 우리나라에 영광이 있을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 마스터즈 특히 달리는 사람들은 우리 엘리트들을 힘차게 응원하고 있으니까 힘을 내 가지고 한번 으쌰으쌰 한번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저도 달리기를 되게 좋아하지만 저보다 열 배 이상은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laughs>
<laughs> 네, 두 분 말씀 감사하고요. 네, 고맙습니다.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